하루 전에 신청해서 QR을 받아야 된대. 오, 레전드. 안 했죠? 가자. Hello, can I buy some ticket? Go Taipei Station.
How many tickets? One or two?
One ticket. 아, thank you. 이렇게 나오네.
One Taipei main station please.
오늘은 대만에 왔습니다. 항마력 딸려?
영어로는 이제 cringe라고 하지.
퀸즈.
Cringe, 오그라드는.
아, crazy. 내 유튜브 알려줄게. 뽀튜브 쳐봐.
아, 알아.
봤어?
최근 영상은 안 봤는데 옛날에 하와이 올린 거 봤지.
하와이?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진짜 진짜 하는 중.
네, 일단 오늘은
계속 말하면 돼. 어차피 사이사이에 컷 편집으로 놀면
메인 타이베이 메인 역에 도착을 해서 숙소로 바로 갈 거고, 근데 체크인이 10시예요. 그래가지고
너 잘한다. 혼잣말.
10시라서 일단 짐만 맡겨두고 우리 명보랑 좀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이야.
진짜 짜증나. 낚였어.
어디 무슨 양평 막 그런 외진 곳에 있는 무인텔 느낌.
사진에는 twin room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알고 지금 와보니까 침대가 하나네요.
너무 좁다. 너무 좁고 너무 습하고
제가 항상 타이완 number one이라고 했었는데
너무 별로.
타이완 number 2. 야무지기 시대.
야, 오늘 무신사 느낌 제대로인데?
아, 내가 생각한 느낌이 아닌데.
<laughs> 무신사 느낌 제대로야 지금.
아, 좀 별로야. 아, 참. 원래 이렇지 않은데 저.
저는 파타고니아의 오슬로우, 여기는 무신사.
아.
뭔데?
이 거리에서 사진 많이 찍던데?
아, 그래? 처음 봐.
저 아저씨 뭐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 어. 1층, 1층. Two person. 내가 이거 입고 사진 찍었거든. 5년 전에.
아, 어. 맞아, 기억나.
뭐 만들게? 밥도 이렇게 있고. 아, 이것도 나오는 거구나.
와. 아, 와, 와. 아, 타이완 beer. 타이완 beer, right?
Can we use the card? Credit card?
오, 오, 오. 나 사진 좀 찍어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래, 그래.
보자. 어?
고기가 왜 안 나오지?
고기 하나 짜네.
짠해. 아, 짠.
Good. 아.
우와. 이야, 호화롭다, 호화로워.
메모리 같네. 좀 다 덮어봐, 좀. 바지까지 덮어봐.
이게 작아.
오케이. 냄새 난다, 거리에.
잠깐만.
아니, 한 번 더. 이 배치 뭐뭐 있어요? 스프링뱅크.
배치 22, 23, 22, 23, 25.
아, 그래요? 뭐뭐 많이 사가요?
보통 25 많이 구매하세요.
아, 그래요?
25 6,300.
그러면 스프링뱅크 이거 25로 하나 주실래요? 어? Good morning. Can I get this one? This one and per year. And ice americano grande size. 산책 좀 하고 가자.
어우, 너무 좋아.
공원 가로질러서 가래.
我已经搞不清楚是我太饿还是他太饿。
어.
아, 담배 핀다.
오우.
와, 야, 야자수가 있네.
와. 약간 죽으면 올 것 같은데.
어?
죽으면 올 것 같은 천국 같은 곳이야. 마음에 들어.
야, 지금 거의 한 25도 정도의 날씨고 너무 날씨가 완벽하고 더워서 야자수까지 폈습니다.
날씨도 미쳤고. 어, 너 잘한다. 너 그냥 유튜브 하는 게 어때?
Shut the fuck up.
회사 다니면서.
<laughs> 비를 마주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와,
可以帮我们拍一张照吗？
Picture?
哎呀，take a pictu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바로 그냥 헌팅 당해버리는 우리 명보. 우리 저기, 아우, 인상 좋으신 어르신들께서, 아유, 착한 명보.
애기가 자나? 아, 귀여워라. Have a nice day. 안녕하세요. 안녕. 야, 날씨가 진짜 미쳤습니다, 그냥. <gasps> 야자수 봐. 야자수. 야.
와, 대박.
야채 샤오롱바오
아우.
돼지고기 샤오롱바오, 네,松露샤오롱바오. 이거는 소스 쓰지 마세요.
네. 이야, 육즙 미쳤어.
네.
와.
와우.
와우. 와우. 와, 향 미쳤는데? 육향? 그치?
진짜 미쳤다.
진짜 미친놈인데, 이거? 또 주나?
오. 오케이.